자, 오늘은 대통령 경호의 야무진 자동차 캐딜락 가져왔습니다. 일단 복장 야무진 걸로 갖춰야지. 이런 복장으로는 절대 대통령 암살할 수가 없어. 아들아, 아빠 못 돌아올지도 모른다. 못 돌아올지. 싸가지 없이 방문을 닫아. 이 새끼가 이거
Thought masturbation was exercise.
하여튼 이 새끼들 아빠가 뭐하는지 뭐하는 사람인지도 몰라. 어? 복장은 전형적인 <laughs> 이걸로 간다. 딱 봐도 암살자 같이 보이잖아. 근데 이건 씨발 좀도둑 아니냐? 어? 편의점 털게 생겼네. 방탄 타이어, 방탄 유리, 어? 모든 방탄에 다 쏟아부어야. 나와! 김 사장! 있나? 그래. 네, 오늘 진짜 풀
What's wrong with her now?
안 받는 줄 알았네. 풀 옵션으로다가
Should be running better than ever. Oh, the power! The power!
조명은 필요 없고 도색은 검은 색깔로 가야지.
Now you can really manage those RPMs.
휠 타이어, 방탄 타이어, 방탄 타이어 들어가야 돼요. 창문 연한 거 말고 싹 가자. 검은 색깔 아주 지리는구만. 내가 지금 여기서 뭘 하는지 아무것도 안 보여. 좋아, 완벽해. 난 여기로 이렇게 이렇게. 아, 가오상하게 이 씨벌 그냥. 아, 이걸 못 넘어가. 그렇지. 아, 가오가 많이 상하네 이거. 그리고 주변에 경찰 특공대하고 여러가지 군인들 이렇게 대기 타고 있고요. 잠깐만. 특수부대원들과 이렇게 보이시죠? 지금 군인들 대기 타고 있는 거? 군인들도 대기 타고 있고요. 아하, 잠깐만.
허허, 이거는 누구야? 특수부대 애들인가? 특수부대 애들까지 지금 장비를 지금 다 갖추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요 위로 올라가면 역시 이 저격 애들이 딱 버티고 있잖아. 이거 봐봐 이거 지금 저격 애들이 이렇게 버티고 있다고. 이건 뭐야? 포탑이야 뭐야? 어? 경비 더 없나? 아, 이제 대통령 보려면 여기서 금속 탐지기를 통과하면서 딱 볼 수 있는 이 시점. 기자들도 있고요. 여기 대통령이 있죠. 아주 지금은 자기가 어떤 위험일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지금. 오케이, 가자. 내 차 어디 갔어? 내 차! 여기서 잘못 조준하면은 그냥 바로 가기 때문에 마땅한 위치를 좀 정해야 돼. 아, 근데 공항이 좀 뻥 뚫려가지고. 아씨, 이거 어디가 좋으려나 이거. 대통령 조준도 잘 되고 애들도 늦게 올 수 있는 이 거리다. 어떤데 여기? 보이나? 이거 시작하면 되돌릴 수가 없어. 알지? 단 한 번의 기회야. 준비. 완벽한가? 주변 더 없지 뭐. 혹시나 튀어나올 수가 있다고. 없구만. 간다! 조준! 아직도 해맑구만. 대가리 정확하게 노려야 돼. 이거지! 뭐야? 애들 오기 전에, 애들 오기 전에.
온다! 경찰 오기 전에. 경비가 되게 삼엄하지가 않아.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어! 야, 벌써 코앞까지 왔어! 코앞까지 왔어! 야, 야, 잠깐만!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이 새끼야! 아! 아, 대통령. 아, 실패하면 어떡해! 바리게이트 하나 설치해야 될 것 같아. 버스 바리게이트 하나 설치하자. 그렇지. 이 정도 느낌으로다가 괜히 시위 막을 때 버스가 있는 게 아니야. 아, 씨. 보이지 않는데? 여기 보인다. 이거 방탄유리인가? 방탄유리 아니구만! 병신년. 오는 거 처리해야 돼. 오는 거 처리해야 돼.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I told you to fuck off!
군인 애들 어딨어? 어딘지 모르나? 야, 이 새끼들. 내가 아까 죽방으로 뒤진 새끼들 아니야? 이렇게 온다고? 이렇게? 한 놈도 살려두지 않는다. 잠깐만. 경호원들. 온다, 온다. 경호원들 온다. 너무 많이 오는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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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와, 이 순식간에. 와. <laughs> 안 되겠다. 이거 팀원들 불러야 돼.
Yeah, and here I thought you were gonna kill me. But you might just have saved me.
What?
조용, 조용.
Might just? I actually did save you several times.
And I saved both of y'all countless times.
됐다. 우리 혁명의 군대.
Hey, I did my share of saving too, when I wasn't nearly getting you killed, right? So let's just leave it at that.
Frank, I hope you've learned that this is what stick-up men do.
우리 혁명의 군대까지!
They help each other.
성공하면
What, help each other and argue?
뭐야?
Yeah, that's what I'm taking away from this.
성공하면 혁명, 실패하면 반역이다.
나와.
What exactly is wrong?
이 순간! 뭐야! 왜 같은 편끼리 죽여 이 새끼들아! 반동분자가 있었나? 이거 이상한데 이거 맞아?
I just hope you have proper hatred for yourself.
What the hell?
이제 곧 몰려올 거야.
Hey, he thinks you're a pussy.
조심해 조심해. 곧 몰려올 거야 얘들아.
Jesus.
버스 타고 가, 버스 타고 가. 혹시나 방심할 수 있어. 아, 이거로만 가자. 군대들 다 어디 갔지? 거봐! 거봐! 오잖아! 야, 빨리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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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이 새끼들 맞섰어!
You messed with the wrong man!
야, 레버야 내려라!
Party time, ladies.
야, 나 쏘는 거 아니지?
Hey, look, I'm tired of
야, 그러다 버스 폭발한다!
You're really making my skin crawl.
It's not real.
Hide behind you pile of shit!
야, 애들 오잖아, 애들 오잖아!
Kick your ass.
Don't make me turn you into a motherfucking slave, homie.
So kill me! Nice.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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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막아! 오는 애들! 야! 보디가드, 보디가드! 좀 더!
Sharpshooter.
야, 애들 몰려온다, 애들 몰려온다! 어떻게 됐어?
Yeah, I guess that's that, motherfucker.
야, 버스 폭발 안 하지? 이 새끼들 뒤에서도 와가지고.
Excuse me. You ain't nothing.
I'm out!
좀만 참아! 혁명이 코앞이야!
Hey, you enjoying yourself now, huh?
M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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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e! 아직도 살아있어, 아직도 살아있어! 아직도 살아있어!
싹 다 죽이고 가야 돼. 싹 다 죽이고 가야 돼.
Over!
야야야야!
Jesus! Jesus!
That's some serious shooting right there, dog.
처리했지, 처리했지?
You chump!
Hey, so Frank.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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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 first. Franklin.
나머지 새끼들!
Nobody's going to your funeral!
프랭클린 왜? 저 새끼 왜 안 와?
<laughs> Hey, he came to me for advice. Our whole relationship
야, 나머지 새끼들 싹 다 정리해 이제.
is based on him wanting my advice.
I'm the last thing you're ever gonna
Man, that was
우리 편에 안 붙은
see!
before I got to know you.
새끼들은 다 조지는 거야, 알겠지?
Now, I don't listen to anything either of you say.
Dickhead!
싹 처리해봐. 혁명은 이제부터다.
You're going down! You're a total moron.
Chill out, all right? Maybe like point the other way.
살아있는 새끼 있어 없어?
I'm reloading! Motherfucker!
한 놈도 살려주지 마, 한 놈도
No.
없겠지?
Dickhead! Reloading!
야, 저 새끼들 뭐야? 야, 어디서 계속 나오는데?
Fucking dead! Kiss the dirt!
야, 쟤네 뭐냐고!
Motherfucker!
야, 여기서 계속 나오고 있어, 이 새끼! 이거 버그 아니야?
Your fucking weapon!
아니,
Dickhead!
For fuck's sake!
버그 맞아, 버그 맞아, 이 새끼들.
Hey, homie, I trust you and all, but
Hey, sorry.
Cocksucker!
야야야! 아무도 없지?
Fucker!
그래, 아! <laughs> 아, 씨발.